여기서 이제 너네가 용어의 혼돈이 있으면 안 돼. 어? 방정식인데 방정식은 해인데 갑자기 방정식의 그래프라는 말이 나오고 방정식인데 갑자기 두 점을 지나? 봐봐. 이제 방정식은 그래프야. 이해돼요? 이해돼요? 방정식의 해 한 개 한 개가 찍으면 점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죠? 그러니까 이제는 같이 써도 돼. 음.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을 그래프로 그리면 일 차 방정식은 보통 직선으로 그려져요. 자, 그리고 걔가 두 점을 지난다는 건 얘네가 이 방정식의 해라는 거야. 이젠 점이랑 해라는 말을 막 혼동해서 쓸 거야. 알았죠? 자, 왜냐면 둘이 관계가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가 마삼 넣고 이 넣으면은 성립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마삼 넣으면 마이너스 구, 자, 이 넣으면 이 에이 플러스 이 더하기 일, 자, 이게 영이구나를 가자는 거죠. 그쵸? 자, 그렇게 하는 a 값이 돼야 된다는 거고, 계산하면 마팔이죠. 넘기면 팔이야, 그치? 마이너스 이 나누면 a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사죠? a는 마이너스 육이죠. 맞아요? 자, 그 다음에 자, 마이너스 육을 넣어. 이렇게 계산해. 마이너스 사잖아. 그럼 플러스 사죠. 이 식은 원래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b를 넣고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또 성립해야겠죠. 자, 그래서 삼 비 마이너스 삼은 영이기 때문에 이제 b가 아, 일이구나. 곱하면 얼마죠? 얼마죠?
아,
서 모르나요?
아니, 아이.